선생님 오늘 오셔갖고 정수라의 환희 선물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멋진 또 저녁 시간 되세요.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. 어느 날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머물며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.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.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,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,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. 이젠 그대 기쁨을 말해주어, 이젠 그대 슬픔을 말해주어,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아, 구독자 팬분들 6시 2분인데요. 오늘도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예? 어느 날 그대 눈동자를 보면서 미래를 꿈꾸기도 했어요. 어느 날 사랑은, 선생님 여기 얼굴 나와요? 우리들의 삶을 위하여. 가시게요? 안녕하세요. 가슴에 아, 잠깐만요. 아유, 선생님 조심해서 가세요.
안 됐어.
아, 예, 안녕하세요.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. 이젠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, 이젠 나의 슬픔이 되어줘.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걸. 이젠 그대 기쁨을 말해줘. 이젠 그대 슬픔을 말해줘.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